왜 열어?
어? 저 옆에 차 닿을까봐.
나오는데 차가 왜 대이노?
어머, 나오는 데는 차 안 다니나?
응. 될 수가 없지. 왜 이렇게 꽉꽉 잡는데?
어?
왜?
경로 안내 없어졌다.
나오는데? 이 큰 길 지나면?
주행하세요.
울퉁불퉁.
어? 어떡해?
왜?
저 옆에 차 있잖아.
잠시 후 우회전하세요.
응,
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사람 좀 추고. 어디 정신을 파는데. <laughs> 들어갈 생각만 하나, 계속.
어.
이쪽으로 붙여. 이 사람 다 많잖아. 자리. 저쪽이잖아.
응?
저기잖아. 120m. 여기 들어와서 뭐?
안다. 이 차 나가잖아.
왜?
알거든.
아니, 자기 먼저 가고 저 차 나오면 되지. 뭘 그걸까지 양보를 하려고 그러는데.
어? 아, 부딪힐 것 같아서.
아, 한참 멀었는데 뭘 부딪혀.
자주 잘
저걸 왜 놀라? 자기 차 쏘러 오는 것도 아닌데.
갈 것 같아서.
안 박잖아.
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 약 700m 앞 좌회전하세요.
소리 다 티나거든?
어씨.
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집중해야 돼.
약 300m 앞 좌회전하세요.
처음 가보는데.
잠시 후 좌회전하세요.
좌회전 차선 들어가야지.
어,
이거 바로 하려고 그랬나? 가야지 이제. 비보 오잖아. 차 올 때.
어디?
글로 가면 돼.
저기 너무, 하지 말래, 무서우니까.
약 2km 앞 시속 35입니다.
<laughs>
그리고 나 이거 옆에 안 보이는데, 이 새끼 때문에.
아니, 프론트 하면 돼, 프론트. 아, 문 닫아라. 없애야지, 그거.
싫어.
프론트 하면 금방 없어진다.
무서워.
눌러놨다. 올려.
아까 프론트 눌렀는데?
바뀌잖아, 또. 금방 없어진다. 여기 마스크 쓰고 있으니까 습기가 막 차지. 난 바로 없잖아. 마스크를 왜 끼는데, 차에서? 있나? 차가 없는데. 그 가는 길 가면 되지.
차가 갑자기 나올 수도 있잖아.
어두울 때는 무섭단 말이야.
근데 어디 가는데?
몰라? 올 때 자기가 할 일? 낭떨어지게.
그냥 가면 된다. 낭떠러지는 없잖아.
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아니, 속도를 잘 줄이다가 왜 과속 방지턱에 확 넘는데 브레이크를? 그럼 반대로, 왜 반대로 하는데?
또?
과속 방지턱까지 끝날 때까지 브레이크 잡고 있어야지. 반대로 하는데 운전을.
친절하게 얘기해줄래?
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응?
친절하게 얘기해. 친절하게.
아니, 이거 어이가 없잖아. <laughs> 잘 잡고 가다가 갑자기 과속 방지턱 나오니까 확 나버리잖아 자기가.
약 700m 앞
속도가 줄어들었으니까.
봐봐, 있잖아 방지턱.
2단 교차로에서 오른쪽 1시 방향입니다.
아! 아, 이거 쇼바 나간다 이거 조만간에.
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쟤 안 덥나?
잠시 후 오른쪽 1시 방향입니다.
아, 일단 온천인데 여기? 온천이잖아.
아, 맞네. 왜 일로 안 됐지? 빨간, 빨간.
괜히 이쪽으로 왔네? 저 큰 길로 와서 쭉 왔으면 됐는데.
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 약 2km 앞 좌회전하세요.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눈부셔. 눈부셔. 너무 눈부셔.
응, 눈부시네 지금. 화물차 원래 좀 높아서 어쩔 수 없지 뭐. 자기도 복수해버려 쌍라이트로.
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선글라스 끼면 되나?
밤에 안 되지. 안 보이잖아, 그럼. 다른 게.
이거 너무 시골이다.
응.
약 700m 앞 사직 삼거리에서 좌회전하세요.
안 하는 거 아니겠지? 좌회전.
한참 멀었어요. 식당은 뭐 좀 좋나?
허름한데?
아, 얼마도. 근데 왜 가서 먹어, 거기를?
어?
왜 가서 먹는데?
배달 안 되는데?
약 300m 앞
미미하네.
여기랑?
응. 써 입고 올라왔잖아.
잠시 후 좌회전하세요.
여기는 그 호수 가는 데 아니야?
아,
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좌회전 차선 어디?
여기 이쪽으로 붙여, 이쪽으로 붙여. 어.
가도 돼?
가야지. <laughs> 신호가 없잖아, 따로. 가야지.
저 차 나한테 빵했나?
약 3km 앞 우회전하세요.
가라고?
좌회전 해야 된다, 안 가니까. 그리고 좌회전 해야 되는데 자기 좌회전 차선에 딱 있는 게 아니라 그 사람 직진해야 되는 직진 차선에 걸쳤잖아.
응. 아, 진짜? 그 차선이 안 보여.
훅 들어가서 이렇게 안 보이는 게 훅 들어가서 이렇게 딱 해야지.
반대편 차로 갈까 봐.
아, 그러니까 어중간하게 운전하면은 뒷사람도 헷갈리고 다른 사람이 헷갈려서 사고가 나잖아.
알겠다.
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확실하게 자기 그 방향을 줘야지 신호를.
엉덩이, 엉뜨 좀 꺼줘.
응. 운전도 없구나 이제 갑자기.
어, <laughs> 괜히 집중해야 되거든, 밤에는. 앞에 안 보인다, 앞에 안 보여.
집중을 왜 그렇게 하는데?
깜깜해서 길이 안 보여.
편안하게 가 이렇게 뭐, 아니 편안하게 가라.
깡라이트에 킬까?
잘 보이잖아. 가로등도 있고.
눈부셔.
응.
와, 지푸라기.
가로등 있으면 눈부시다 하고 없으면 안 보인다 하고 이거 어떻게 해야 돼?
언제 도착해? 엄청 멀다, 여기. 안 보여.
잘 보이네 끝까지 저까지.
뒤 따라온다.
아, 속도 좀 줄여라. 좀.
20분에 도착하는 거 아니야? 7시 20분?
7시 9분 도착 예정인데 4km 남았다.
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너무 깜깜하다.
아, 잘 보인다 지금. 이 정도 잘 보이는 수준이다. 길 다 보이잖아, 차선이랑.
앞만 보이는데?
그럼 어디 봐요?
옆에.
옆에는 차가 있으면 당연히 불빛이 보이지.
뭔가?
없으니까 안 보이는 거잖아. 그럼 아무도 없다는 얘기잖아. 그럼 맘 놓고 가면 돼.
약 300m 앞 우회전하세요.
맘 놓고 간다. 우회전.
잠시 후 우회전하세요.
한 번 와본 길인 것 같은데?
뺑뺑이.
약 2km 앞 좌회전하세요.
아, 여기 내 운전 연습할
약 400m 앞 시속
응, 응.
때 거기 아니야?
30km 과속
커피 먹으러 간다.
아니, 커피 먹으러 간 데는 저 반대편이잖아.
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.
뭐?
반대편이잖아.
뭐라 했는데 여기.
30km 저기. 이걸 봐. 화면을. 화면을 보세요.
돈가스 먹고 싶다. 왕돈가스. 없으면 수제 왕돈가스 원래 여기?
아니, 여기 싫어.
나 오늘 한 끼도 안 먹었는데.
왜 안 먹었는데 또? 맨날 안 먹네?
잠시 후 좌회전하세요. 이어서 목적지 주변입니다.
다 왔다.
응, 응.
여기? 좌회전?
잘 지내봐. 응. 중화요리 저긴데? 저기.
어디?
잠시 후 목적지 주변입니다.
여기.
어, 차.
초리향.
어, 맞다. 차 어떻게? 그래.
목적지에
응?
저기 현지 맛집이거든.
도착했습니다. 경로 안내를 종료합니다.
주차 여기다 하면 되나?
일단 나가라. 저기 있잖아.
짜장면 냄새.